Yes, it is true. The Pantacrud has brought all of the crystals and all of the gems to me. Ultimate power is mine. The world as we know it is about to end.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박쥐입니다. 왔어요. 오늘은 제가 회식이 있어서 사람들하고 술을 한잔 마시고 왔어요. 근데 아시다시피 이제 돌아오는 십삼 일에 제가 제 이름으로 나가는 쿠폰이 있어요. 그래서 형님들한테 자정이 딱 되면 알려드리려고 무리해서 왔습니다. 안 그랬으면 뭐 새벽 내내 먹는 기지. 나는 또 술하면 또 하수구거든. 내가 하수구 부으면 다 들어가. 옛날 얘기지.
오신 형님들 안녕하세요. 캐스퍼 형님 오셨고요. 핑프 형님 오셨고, 아란 형님 오셨고, 제이크 형님 오셨어요. 오신 형님들 좋아요 딱 한 번만 눌러주세요. 오늘은 딱 쿠폰도 내가 딱 드리잖아. 그리고 이 쿠폰 가지고 한번 이벤트를 해보려고 형님. 이벤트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근데 형들 이게 좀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아 잠깐만, 형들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쿠폰을 알려드릴 거야. 응? 공공시 공공에 십삼 일 십삼 일 공공시 공공에 알려드릴 건데, 띠로리 형님 어서오세요. Hi. 한번 해보자 형님 어서오세요. 어, 이렇게 쿠폰을 알려드릴 건데, 이 쿠폰명을 가장 비슷하게 맞춘 사람에게 치킨 한 마리 간다. <laughs> 형들, 형들이 가능할 것 같아? 아니, 내가 아까 계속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 이건 가능한 이벤트일까 이게? 하프 형님 어서오세요. 아니, 그냥 공개하면 재미없잖아. 음, 어차피 쿠폰은 땡땡시 땡땡분에 자정에 공개할 거예요. 그때부터 쓸 수 있으니까 그 전에 공개하면 뭐해. 의미가 없는데. 어, 은정이 왔어? 박지영 술 취한 건 아니죠. 술, 술 마셨는데, 술은 마셨는데 취하진 않았어. 좀 많이 먹긴 했지. 아. 그래서 형들 일단은 재미삼아, 재미삼아 저런 쿠폰, 쿠폰명 맞추기 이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 아, 형 뭐 돈 내고, 돈 내고 이 퀴즈에 응시하는 것도 아닌데 뭐 손해볼 거 없잖아. 근데 형들 한번 보자. 그러니까 형들 그거 한번 생각해보자. 쿠폰명을 내가 가만히 봤거든. 형들 잘 봐, 잘 생각해봐 형들. 형 똑똑하잖아. 어찌되었건 잠깐만, 캑캑캑 소리 나니까. 형들 봐봐. 어찌되었든 이 쿠폰을 만드는데 그 syntax가 있을 거 아니야. Syntax. Syntax가 한국말로 뭐지? 문법. 어, 문법이 있을 거 아니야. 지오아제 형님 했지. 그 다음에 알트님 했지. 테쿠니 했지. 그 다음에 흰튜브님 했지. 그 다음이 나란 말이야. 그럼 쿠폰명을 형들 한번 잘 봐봐. 자, 지오아제 형님 제이큐에이치오에스엘, 음, 코인왕 알트 에이알 투 엠 칠 엔, 테쿠니 티 칠 케이 사 팔 에스, 흰튜브님 에이치 구 엔 오 더블유 제트.
뭔가 형들 뭔가 가능할 것 같지 않아? 뭔가 가능할 것 같지 않아? 이, 일단 이 문법이 있잖아. 어. 그래서 어, 오늘 십이일 이십삼 시 오십 분까지 이 라이브 영상의 댓글에 쿠폰명을 달아주시면 그때 저장해놓고 가장 비슷한 사람에게 치킨 한 마리 한 마리 간다. 이거지. 지옥행 이야기 말고 이 라이브 영상에 댓글에 달아야 돼. 채팅창이 아니야. 채팅창에는 이게 몇 시간 동안 내가 킵할 방법이 없더라고. 그 이 라이브 영상, 이 라이브 영상 댓글에 달아주면 한번 확인해 보자는 거지. 이왕 하는 거 재밌게 한번 해보자 이거. 음, 어차피 쿠폰은 공개할 거고 가장 비슷한 사람 정확하게 맞출 확률은 내가 봤을 때 되게 낮아. 아 근데 잠깐만, 비슷한 걸 어떻게 구분하지? 어떻게 구분할까? 포커룰로 하자. 포커룰로. 어, 포커룰. 맞춘 개수야. 어, 맞춘 개수. 맞춘 개수가 같으면 순서가 비슷한 사람 뭐 이렇게. 어, 맞춘 개수가 높아야 돼 일단. 야, 이게 한 자리에 들어가는 게 알파벳 스물여섯 개. 한 자리에. 한 자리에 스물여섯 개랑 숫자 열 개네. 그럼 서른여섯 개 가능성이 있네. 야, 이거 로또 맞추기보다 더 힘드네. 어, 약간 그런 식이지, 만수라. 자, 형들 얘기했어요. 중간중간에 얘기할게. 음, 쿠폰명을 가장 비슷하게 단 사람에게 치킨 한 마리를 즉시 보내주겠다. 오케이? 자, 그렇게 좀 이따 또 안내 한번 드릴게요. 지금 오늘은 일단 내가 신서버에서 형들 전설템을 먹었어요. 어, 잔혹한 여신의 망토. 전설 망토지. 이십 마리 해달라고? <laughs> 형, 되팔이 할 거야, 닭을? <laughs> 댓글, 이 라이브 영상. 이 라이브 영상의 댓글에다가. 이 라이브 영상. 어, 신서버에서 전설템이라니. 자, 내 채널. 지금 라이브 영상 하고 있잖아, 이거.
디비
여기 댓글이지, 여기 댓글. 여기 댓글 못 다나? 형들 라이브 영상에 댓글 못 달아? 달 수 있잖아. 못 다나? 나 또 병신짓 한 건가?
커뮤니티로 가자. 여기다, 여기다 달자. 미안, 미안, 미안. 어. <laughs> 내가 내 영상에 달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 박쥐 쿠폰 예상 여기다가. 좋아, 좋아. 형들 나 커뮤니티에 올렸어. 커뮤니티에. 커뮤니티에 올렸어, 여기. 음, 커뮤니티. 커뮤니티. T 최신 글에, 최신 글 댓글에 쿠폰명을 달아주면 오케이? 됐지? 여기 박쥐 쿠폰 예상 여기다가 좀 이따 열한 시 오십 분에 보자고. 아니 뭐 밑져야 본전이잖아 형들. 화질이 이상하다고? 왜? 형들 나 모니터까지 고쳤어. 음, 고쳤는데 왜 화질이 이상하대? 거기다가 그 뭐야 bitrate까지 엄청 올렸단 말이야. 어제부터 화질이 깨진다고? 이거는, 이거는 좀 이상한데 형들. 일 등은 좀 의미가 없어 핑크 형. 눈이 형님 어서오세요. 지금 근데 형들 내가 오늘 하려는 건 본서버에 좀 spec up을 해보려고 해. 본서버. 본서버. 근데 지금 본서버가 이녹서버 시작하고부터 캐릭이 멈춰있어. 당연히 이녹서버 한다고 멈춰있거든. 스펙이 계속 뒤로 가고 있단 말이지. 지금 별 생전 처음 보는 놈들이 와서 날 치는데 내가 딜이 박히고 죽거나 지금 이러고 있거든. 그 이거는 좀 사태가 심각하다. 어, 나 이녹 서버 시작할 때만 해도 렐름 오 층 열두 시 지역을 나나 한두 명이 사냥할 정도의 수준이었는데 지금 어, 에어나드가 풀리고 약간 서버가 이상, 게임이 좀 이상해졌어 지금. 어, 카톡 봐달라고? 잠깐만. 이거 화질을 올려도 그래? 핑프 형? 화질 올려도 그래? 어, 올려도 그러네. 새로 고침 한번 해줄래요 형들? 이거 내가 지금 설정은 바꾼 게 없어요. 음. 안 되면 이거 컴퓨터 포맷 해야겠는데 이거. 음, 나 봤어요 봤어요. 맞는데 이게? 우수한 품질. 됐어. 근데 화질 좋아졌어. 마술이야 마술. 어. 오케이 오케이. 새로 고침 해봐요 이제. 아 이거 방송이 말썽이네.
어, 아무튼 형들 내가 이제 이 본서버 캐릭의 spec up을 좀 해보겠다 이거예요. 근데 사실 spec up 할 수단이 많이 없습니다. 지금 저는 할 거 거의 다 해가지고 장판도 다 깔았고 거의 한두 개 빵꾸예요. 막 그 공성 뽑기 이런 게 빵꾸라 가지고 보시면 이게 뭘 어떻게 spec up을 해야 될지 나도 이제 감이 안 와. 사실 이 캐릭은. 어, 지금 태초 다 있지 형들. 태초 다 있잖아. 중복 하나 있고 어차피 그 태초 새로 하나 나오면 맞아 있지 이거. 잠깐만. 화질이 화질이 조금 안 좋아 보이긴 한다 형들. 기분 탓이겠지 이거? 형들 똑같이 해보자 형들. 잠깐만. 어제랑 똑같이 모니터를 바꿔볼게. 형들 지금 어때? <laughs> 나 이제 이렇게 살아야 되나? 지금 화질 어때 형들? 좋아졌어? 어 근데 이상하다 이거. 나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음. 나 큰일 났다 이거. 나 방송 접어야 되나 보다 이제. 어, 화질이 뭐 똑같이 안 좋네. 형들 나 방송 접을 때 됐나봐 이거. 화질이 왜 이래? 설정을 잘 못하네. 형들 근데 나 이때까지 괜찮았지 않아? 갑자기 왜 이렇게 됐지? 뭐가 이상한데 나 지금? 어, 나 갑자기 뭔가 이상해졌어 형들. 아씨 치다고 있네. 형들한테 이런 불편을 드리다니. 아 이거 말도 안 되는데. 어 약간 링크 같은 <laughs> 느낌이 나네. 아 지금 이거 씨, 백업할 때가 아니라 지금 이거 upscaling도 안 했어. 잠깐만 내가 윈도우 캡처 하나 다시 만들어 볼게. 디스플레이로 해도 그런가? 디스플레이로 했어. 아, 나 화질 안 좋으면 못 참는데. 참는데. 지금 어때 형들? 형들 미안, 내 테스트 시키는 것 같은데 좋아졌지? 어 똑같네. 나도 보인다 형들. 나도 지금 보여. 형들한테 안 물어봐도 될 것 같아. 그래픽 드라이버 업데이트. 아, 족밥 다 됐네 진짜 이거. 아, 어, 방송 프로그램 설정 문제인 것 같긴 해요 형들.
데이터율 제어 씨비알 맞고 오비에스 세팅 문제인 것 같아요, 형들. 지금 bitrate를 오천으로 했는데 이거 되게 높은 거거든요, 형들. 최고 품질, 최고 품질로 하고 조정도 우수한 품질로 하고 multipass 이 패스로 했고 baseline profile high로 하고 이거 못 쓰고 어차피 적용 확인. 나 추면 안 되지, 형들. 아, 빙신 같네 이거 진짜. 자, 아이. 와, 이거 하... 진짜 난감하다. 이거 나 어떻게 해야 되지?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로 해도 이러면 redirection? 무슨 redirection? 어, 잠깐만. 너한테 권한이 없을 리가 없잖아. 아니, 몇, 이 갑자기 이런다니까, 형들. 나 진짜 약간 좀 난감하긴 하네. 갑자기 이래. 좋아진 것 같아, 형들? 좋아진 것 같아? 어, 좋아졌네. 뭐야? 왜 얘기를 안 해줘? 좋아졌네. 아니네, 씨. 올로라서 좋아 보였네. 아, 되, 되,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좋아졌어. 자, 근데 다시 얘기해볼게. 지금 태초도 어차피 장판 다 깔았고 중복 하나 있으니까 이거 태초 하나 새로 나오면 그냥 바꾸면 되는 거거든. 바꾼다기보다는 음, 이거 다시 재뽑을 해볼 수 있어. 재뽑을 해볼 수 있고, 전설은 장판이 다 있어. 어, 전설은 장판이 다 있고, 중복은 계속해서 갈고 있지. 태초 삼행해야 되니까. 용은 뭐 당연히 다 있고. 그로아도 지금 얘 예지자 하르나인가? 얘가 끝까지 안 나오는데 얘도 뭐 언젠가 나오겠지. 에스더블유 영어 어서오세요. 자, 그리고 태초 그로아 있는데 중복이 없어. 근데 지금 태초 그로아가 하나 더 나올 타이밍이거든, 다음 업데이트 때. 근데 내가 이제 어 이거 천장 직전이거든. 그래서 이 천, 한 번만 더 합성하면 그냥 태초 그로아 얻는 거야. 이것도 맞아 있거든. 자, 그리고 탈 거. 탈 거는 이건 다음 다음 업데이트까지 내가 커버할 수 있어. 왜냐하면 태초 탈 거 중복이 두 개 있거든. 이잖아.
그리고 장판은 다 깔았어. 얘네 공성에서 나오는 것 말고. 나루다에도 뭐 언젠간 나오겠지. 얘는 그 전설 합성 실패하면 주잖아. 그래서 지금 전설 두 개 있으니까 이거는 뭐 한 번 더 합성하면 얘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얘는 공성 뽑기를 해야 되는데 좀 곤란하네. 안 돼. 얘는 안 될 것 같아. 얘는 내가 못 얻는다고 봐야 돼. 이런 상황이라 장판으로 내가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깔 수 있는 건 다 깔았다는 거지, 진짜. 깔 수 있는 건 다 깔았다. 이거 환경 봐봐. 그래픽도. 그래픽도 딱 그렇잖아. 시야거리 다 없애져 이거. 아무튼 장판 깔 수 있는 건 다 깔았어 형들, 맞지? 그러면 이제 장비인데 내가 지금 장비가 좀 하자가 있어. 그러면 투구, 투구를 내가 네 개인가 날려먹었어. 네 개. 네 개인가 날려먹어가지고 지금 투사에온 칠 강 끼고 있지. 근데 여기서 좀 삐꾸야. 그 다음에 허리띠도 날려먹어가지고 지금 검붉은 허리띠 칠 강 끼고 있지. 악세 목걸이 날려먹어가지고 지금 <laughs> 검붉은 끼고 있지. 어, 얘는 어차피 전설 악세가 없었으니까 한 짝이. 광신의 증명물도 한 다섯 개 날려먹었어. 삼 강이지. 이 상태야. 그래서 지금 올릴 수 있는 게 이제 요 악세를 전설로 바꾸는 거랑 에아나드 방어구로 바꾸는 거거든. 근데 투구가 지금 이게 하자가 있잖아. 하자가 있으니까 내가 지금 이걸 풀고 있거든. 이거 데피나도 투구를 풀고 있는데 이놈이 지금 스무 번을 풀었는데 안 풀린다. 망했다. 어, 완전 망했다 지금. 스무 번, 스무 번 형들. 이십만 다이아야. 근데 살걸 그냥. 씨, 뭐하러 내가 봉인 풀겠다고. 야, 이게 이렇게 안 풀릴 줄 몰랐네. 그래서 지금 내가 스펙업을 할 수 있는 방법은 형들 이거밖에 없어. 대행자의 사명. 대행자의 사명, 사명밖에 없다 형들. 그래서 오늘 내가 뽑기를 진행하고 뽑기 한 다음에 사명을 한번 올려볼게요. 여기 섭 적대, 우리 섭 적대는 뭐 한 명, 한두 명 빼곤 다 약해. 어, 섭 적대는 그래. 여기 일단 뽑아볼게요 형들. 시원시원하게 가자. 그럼 내가 뭘, 뭐 중심으로 뽑아야 되나? 이왕이면 그로 하나 탈 것으로 뽑아야겠지. 탈 것이 뭘 없고 그로아. 그로아 쪽으로 가자. 그로아 쪽으로 가자 이거. 일단 가진 거 다 뽑아볼게요 형들. 아이 코인거지 알투비투 형 어서오세요. 형들 지금 댓글 달고 있나? 내 볼게. 아, 달고 있는데 네 명 달았네. 아우, 여기 정답 있는 줄 알았다. 정답 없다 아직.
앵카 형님 어서오세요. 어, 이거 지금 나 여기 나오는 건 싹 다 갈아가지고, 그로아 빼고 싹 다 갈아가지고 사명할 거예요. 사명. 나 이제 장판이 필요 없어. 그로아는 장판이 좀 필요한데 협상하다 보면 나오겠지. 웬만하면 사명에 다 넣을 거다. 아, 근데 탈 건 또 해봐야 되네. 아씨, 그것이 문제로다. 어, 좋아. 영웅 좋아. 생영웅 많이 나와야 돼. 이 본섭은 전설합성 성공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영웅이 많이 나와야 돼. 영웅이. <laughs> 영, 영웅 카드가 더 중요해, 전설 카드보다. 음, bitrate 육천, 비디오 인코더 에이브이, 에이브이라고. 잠깐만. 출력 해상도 최대로 했어요. 최대. 이천오백이야, 이천오백. 나 이거 세팅을 안 바꿨다니까. 비디오 인코더. 이거 지금 못 바꿔요. 방송 다시 시작해야 돼. 오비에스 한번 시작하면 못 바꿔. 험사양 높다니까, 형. 나. 이녹 일 섭 열심히 하고 있는데 방어가 오백 방 근처 나오려면 도대체 뭘 올려야 하나요? 방어구 강화 수치랑 방어구 마법 부여랑 그 다음에 컬렉션 하셔야 됩니다. 오백 방까지는 그렇게 커버가 돼요. 오백 방 이후부터는 일 방 일 방 올리기가 힘든데요. 그건 다 장판으로 올려야 됩니다. 장판으로. 오케이? 이게 지금 깍두기 현상 생기는 거 보니까 어, 움직임 처리를 못하네. 이러면 이게 뭐가 문제라는 거지? 아, 일단 가장 문제인 형들 아스타를 꺼볼게. 불쌍한 아스타를 맨날 방송할 때마다 꺼지네. 아스달도 이것도 진짜 많이 들어갔어요, 형들. 나 아스달도 되게 많이 들어갔어. 그래가지고 돌긴 돌려야 돼. 아스달은 진짜 완전 약간 개같은 게임인 게 뭐냐면, 나 지금 아스달은 그 두 개 뽑거든. 펫 같은 거랑 탈 거 뽑는데, 내가 지금 펫은 천장으로 받았고, 탈 거도 지금 천장 받기 직전이야. 그냥 완전 개 같은 게임인 거지 진짜. 운빨은 개같이 없고 좀 그래 형들. 근데 저걸 왜 했나 싶어 아스달 씨. 게임 자체는 괜찮은데 운빨이 너무 없어. 어 맞지 형. 깍두기는 bitrate야. 컴퓨터 문제라고. 아니, bitrate 육천인데 이거보다 더 못 올려 이거. bitrate 만 이천 원 해볼까? 이거 감당 될라나? 해보자. bitrate 만 이천 했어. 뭐 전혀 다르지 않죠 형들. <laughs> 팔천이 max야. 어, 오늘 방송 끝나면 내가 한동안은 이거 세팅을 좀 해야겠다. 미안 미안 형들. 잘 되다가 갑자기 오늘 이러네. 어제부터. 변수잖아. 근데 오늘은 쿠폰도 보여드려야 되고 할 게 많아가지고 출력을 내가 이천오백이십으로 했다니까. 최고로 크게 해놨어요 형들. 근데 그럼 미안한데 나 방송 새로 시작해도 돼? 어, 나 그럼 잠깐만 나 새로 해볼게. 음, 리방 해보자. 옵션을 바꿔야 돼 형들.